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가야를 전하는 채널 국립김해박물관입니다. 선생님 인사하셔야죠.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해박물관 김혁진이라고 합니다.
아, 선생님 너무 컨셉을 이상하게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계속 하나요?
<laughs> 예.
아, 예, 김해박물관 학예연구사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또 이렇게 라면 멤버 아니겠습니까?
있네요. 예, 라면 이후로.
네,
예. 자, 이제 오늘은 저희가 이상형 월드컵 혹시 아시나요?
이상형 월드컵.
아, 예, 알고
아, 근데
예, 뭐 TV 같은 데서 종종 나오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핫한 콘텐츠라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요.
유튜브 핫해요? 이거 오래된 그 컨텐츠 아니에요?
오래된 콘텐츠인데 아직도 핫해요.
이거?
예, 아직도 많이들 합니다.
아,
박물관 장소에 대해서 이게 이상형 월드컵을 시작할 거고요. 예, 최첨단 장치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게 최첨단인가요?
예, 21세기 예, 뭐 예.
21세기 이게 최첨단. 정말 직접 그린 티가. <laughs>
돌도 안 맞아 보면.
저도
지우개는 따로 없나요?
죽이 없어요?
네, 손으로
<laughs>
이거 잘 안 지워져 이러면 손에.
열악하네요, 정말.
아,
<laughs> 예, 그럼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자, 예, 첫 번째 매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설 전시실 1층 1실 낙동강 하류의 선사문화, 여기가
이게 1번. 예, 아.
아,
1번이고요. 2번은 상설 전시실 2층 6실 철의 왕국 가야.
뭐 당연히 2번이지 뭐. 아니에요?
저는 1번 하겠습니다.
예, 이런 모습을 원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가야 하면 또 철 아닙니까?
<laughs>
당연히 2번.
아, 이건 그렇죠. 이제 물론 이제 저는 전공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사시대 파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선호하지만은
예. 건성 어디 가도 다 볼 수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좀 양보해야 될 게 어쨌든 우리가 가야 전문 박물관이니까 네, 저도 2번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렇지. 예, 2번, 예, 2번이에요.
그럼 1번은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예.
예, 3번 어린이 박물관이고요. 4번 민속놀이마당.
3번.
이거는 뭐 어린이 박물관 아닐까요? 일단 요거는 3번 어린이 박물관이 좀 더 또 개편도 했고 저희가 새로 또 어린이들도 많이 찾기 때문에 민속놀이마당보다는 어린이 박물관을.
네. 그렇죠. 맞아요.
5번 상설 전시실 1층 3실 가야의 성립과 발전. 6번 가야누리 쉼터죠. 지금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가야누리 쉼터입니다.
아, 예. 이게 근데 뭘
근데 이게 뭐 비교 기준이 뭐예요?
아무런 기준 없습니다. 랜덤입니다.
제가 그냥 좋아하는 공간인가요?
네, 자기가 좋아하는 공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저는 쉼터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laughs> 요즘 많이 힘드시군요.
아, 전시실은 너무
<laughs>
아, 그렇지.
좀 힘드네요.
쉼터 할게요, 좀. 예.
네, 뭐
1층이 아니고 지금 사진은 보니까 우리 저기 2층 올라가기 전,
그 1층입니다, 거기가.
그러니까 1층이죠, 거기가.
그러니까 1층에.
그 1층 3실이라고요.
거기가 1층이죠.
아, 그래, 1층 3실인데.
<laughs>
전시실을 잘 안 가셔가지고.
야, 무슨 소리야, 지금.
<laughs>
우리 박물관 최초의 보물로 지정된 금동관이 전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화려한 장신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볼거리가 풍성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쉼터.
저희는 쉼터를 고르겠습니다.
7번 예, 테마 전시실하고 8번은 박물관 정원의 산책로들입니다.
아, 7번.
아,
나 8번이 좋은 것 같은데.
전 7번 하겠습니다. 아니, 실감형 요즘 대세 아닙니까? 최신을 선도하는 기획박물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아, 그래도 이게 우리 박물관에 이런 쉴 수 있는 박물관 와가지고 힐링도 할 수 있고 양보하죠 뭐.
네.
이쪽 이번에 실감형 저희가 테마 전시실 1층에 가야 전사가 돼서 활 속에 체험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미디어 체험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범 운영 기간이고 한 4월부터 이제 운영할 생각인데 많이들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들 오세요.
네.
예, 9번이 박물관 정원 벚꽃동산과 가야의 정원이고 10번이 신비로운 가야 정원입니다. 저희 선택입니다.
아니 근데 사실 이 신비로운 가야정원은 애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 오리 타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가끔 오면 여기가 늘 놀이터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어디라고요?
놀이터가 되네. 신비의 가야정원.
<laughs> 아, 신비해.
신비로운 가야 정원. 예.
신비로운 가야정원.
맨날 가지만 이름은 신비로운 가야정원을 저는 선택하겠습니다.
이 어려워, 어려워. 아, 이거 벚꽃 필 때 되게 이쁘긴 한데. 어쨌든 저도 이 가야정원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신비로운 가야정원.
가야정원 아니고요, 신비로운 가야정원.
짧게 하면 가야정원인데
가야정원은 제가 거기 박물관 정원을 가야정원이라 했기 때문에 이름을 좀 조심해 주십시오.
정말 아무도 관심 없어.
전시실과 상징탑입니다.
야, 이게
기획전 시실 지금 말탄가야라고 했지만 굉장히 그렇습니다. <laughs> 노출전도 있어요?
왜?
그러면 제가 좀 생각을 달리 해보겠습니다.
역시 박물관 꽃은 기획전시 아니에요, 기획전시.
역시 박물관의 꽃은 기획전시죠.
예, 예. 참고로 그 말을 탄 가야 5월 16일까지 합니다.
구지봉이 13번이고요. 14번이 상설 전시실 2층 5실 부드럽고 아름다운 가야토기입니다.
아, 이거 어렵다. 이거 구지봉은 자체로 그 역사적인 의미가 있으니까.
너무 우리가 또 상설실을 이렇게
그렇지. 왔는데 우리 박물관 왔는데 구지봉도 가봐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상설실을 떨어뜨리면 위에 분들께서 좀 <laughs>
그래? 그러면
예, 구지봉과 그 상설 전시실 설명도 좀.
가야의 토기는 가야의 여러 가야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야의 토기들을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스펙타클한 그런 장소입니다.
정말 표현이 저렴하네요. <laughs>
뭐 자꾸 나무만 나와요?
15번은 상설 전시실 출구 정원 그리고 회랑 그리고 미디어 파사드.
여기 사진 찍으러 많이 옵니다. 이 회랑 코스프레 하신 분들도 많이 찍고, 이게 약간 사진 예?
누가요? 어떤 코스프레요? 어떤 코스프레요?
아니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있어요. 사진 작가의 view야, view. 이거 보고 저녁엔 이것도 보고 미디어 파사드 5시 넘어서 오셔가지고 회랑 한번 있다가 몇 시부터 틀어요?
4월부터 이제 7시 정도부터 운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회랑과 미디어 파사드 쪽을
예, 회랑과 자, 그럼 이제 8강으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6강의 마무리 바로 예.
자, 스타트.
예, 아까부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laughs>
야, 이게 촬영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거 얘기를 하고 하셔야죠.
아니, 사람이 인권이라는 게 있는데.
아, 빨리 그럼 주세요.
예. <laughs>
<laughs> 2번이 이제 상설실 2층이고 3번이 어린이 박물관인데, 사실 2번은 내년만 되면 다 이제 뜯어 없어질 겁니다. 다 내년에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근데 이 올해 오실 분들을 생각해야지.
올해 오시는 분들은 어린이 박물관을 더 자주 오셔야죠. 이거 뭐 상설실 이제 저희가 다 내년에 개편하고 리모델링 할 건데 그거 선택해서 뭐 합니까?
근데 이거 어린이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란 말이지, 박물관은.
선생님, 어린이가 안 오면 부모는 잘 안 옵니다.
남녀노소, 성인.
<laughs>
야, 이거 좀 이거 좀 위험하지 않나? 이 새로운 공간을 생각하면 어린이 박물관.
어린이 박물관으로 가죠.
아, 이거 내 마음의 1등이었는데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지금 계획 추진 중이죠.
아니, 확정이 아닌가요? 담당 아니신가요?
예, 내년에 상설 전시를 다시 또 새롭게 개편할 예정입니다.
예, 쉼터가 6번 테마 전시 실감형.
쉼터가 6번, 7번이 테마 전시, 실감형.
예.
쉼터는 마음속에 담아놓고.
쉼터는 네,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 해도 역할을 다 했다.
네. 아니, 그게 되게 공을 많이 들였어요. 여러분들이 만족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긴 하죠.
테마 전시실 한번 꼭 와주세요. 웹툰
웹툰도
예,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가야 웹툰 공모전 3회 조만간.
개인 사업 홍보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이거 저기 잘릴 텐데.
아, 요 기획전시랑 신비로운 가야 정원이네요.
이거 관람객 집계가 안 돼가지고.
<laughs> 그렇죠.
아, 역시 예. <laughs>
그건 맞습니다.
아, 이게 기획전시실, 저 여러분들 그 가야의 당시의 말, 살아있는 말 보고 싶지 않습니까?
관람객 집계가 중요하죠.
살아있습니까?
살아있죠.
정말요?
진짜요?
저 이거 몇 번 가봤는데
탈 수 있나요?
생동감 있는 그런 전시.
아니, 사실은 제가 이거 만들 때 사람들 좀 탈 수 있게 만들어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드렸는데 못하게 하더라고요.
아, 비싼데. 비싸서 안 돼.
끝까지.
그러니까요. 예.
기획전시 많이 보러 와주세요.
예.
기획전시실로 하겠습니다. 아, 회랑로와 상설실.
저는 해랑로.
야외 공간도 하나 해야 되니까 우리가
네.
그렇죠.
저 회랑로도 저도.
아니, 박물관 제일 마음에 드는 곳이에요, 여기가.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저도 회랑로로 미디어 파사드로 하겠습니다.
회랑로로. 예.
네, 이제 4강전이네요.
예, 이제 드디어 4강전입니다.
4개만. 어린이 박물관과 테마 전시.
어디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저 어박 담당자가 <laughs> 오셨네요. 아, 저는 사실 어린이 박물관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린이 박물관 사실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 어린이 박물관 좋아해요.
예, 예.
테마 어린이 박물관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은
어린이 박물관 합시다. 까지. 아, 그래? 그러면 이걸로 합시다.
<laughs> 뭐라고요? 그렇게 소신이 없으세요?
아, 이미 내 마음의 장소. <laughs> 그래요.
<laughs> 어린이 박물관으로 하겠습니다.
어린이 박물관 합시다.
자, 템 기획전시실과 회랑.
네, 해랑.
설마 그거 아니죠?
아니야.
회랑로를 택하시겠죠?
네 군데 중에 하나는 해랑.
<laughs> 기획전시실은 우리가 너무 전시실은 좀
아니, 저, 여기까지 왔는데 기획전시 안 보고 갈 수 있나, 그죠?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해랑.
<laughs>
야, 그러면 이게
자, 어박과
예, 그 다음. 야, 결승전입니다.
해랑 유아를 키우는 입장에서 이거 참 나는 어린이 박물관이 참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이게 참 미디어 파사드가 우리가 아주 그 저희 본관 외벽 건물을 이제 살려서 사실 작년에 야심차게 준비한 사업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박물관에서 또 이렇게 새롭게 도전한다는 차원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새로운, 네, 네, 네.
아, 예.
결론은 이게 1등이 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게 재미없게 1등이 정해진 건가요?
예.
아니 뭐 치고받고 싸워야 됩니까? 이건 뭐 박물관 자체가 다 좋아요. 우리 박물관은 뭐 1등, 2등 뭐 우열을 가릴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지금 현재 가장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 될 곳이 어딘가, 네, 그거를 우리가 뽑은 거니까 여러분들 뭐 오해하지 마시고 남은 시간 동안 이거 안내를 해주세요.
핫한 곳 이제 그런 곳이죠. 어쨌든 결론은 우리가 파사드와 이제 회랑로 무슨 안내를 하죠?
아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아니 본인이 기획하고 했으면, 네, 네.
<laughs> 아, 제가 기획을 했는데 이 미디어 파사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본관 이 건물 자체가 사실은
그 건축할 당시부터 이제 가야 철을 이제 모티브로 해가지고 이제 용광로처럼 크게 만들었는데 그 본관 외벽 건물을 살려서 거기에 30m 대형 스크린을 만들어서 이제 그 프로젝션 매핑 영상을 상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천 년 전, 그 1500년 전 가야부터 뭐 이제 수천 년 전 이 경남 지역의 역사를 다루는 그런 가야를 소개하는 영상을 담은.
그 미디어 아트고요. 예, 많이들 오셔서 관람하시면 좋겠습니다.
있겠죠. 예.
이따 오후에 하시는 팀들도 조금만 그 안목이 있다면 저는 이게 1등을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번
<laughs>
네, 네, 그렇겠죠.
네, 선생님, 네, 저희가 이상형 월드컵 박물관 그 장소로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요. 이 다음에는 저희가 또 박물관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을 모셔가지고 이 이상형 월드컵 한번 다시 한번 진행해 볼 예정인데, 이번 건 좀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네네. 아, 뭐 그러면은 이제 좀 아직 김해를 잘 모른다. <laughs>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 뭐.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혹시 이거 뭐 관장님, 실장님은 안 하시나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laughs>